세계 지도를 얻자마자 찾은 곳은 슈퍼 패미콤 리메이크 버전에서 추가된 주사위 놀이터. 운빨꽃망의 쾌락 호르몬도 얻고 군데군데 stats 증가 씨앗 아이템을 포함 고린 보상으로 고급 장비도 기대할 수 있는 해자 컨텐츠. 주사위를 10번 던져 이런저런 이벤트를 맛보며 고린 지점으로 달려가는 것이 목적. 옹의 주사위 횟수 1개 추가염. 자, 다음 눈금은 6. 꺄! 여차저차 으라차 빠샤에서 고린. 첫 주사위 놀이터여서인지 규모가 아담해서 좋았네요. 클리어 보상은 강철의 양날검과 500골드. 한나라의 임금님이 건네준 마왕 퀘스트 여비의 10배라니 역시 운빨꽃망 도박이 최고야. 둔자 눈나는 섬열계 공격 주문 기라를 습득. 화염계 주문 메라와 달리 적그룹 모두에게 열선을 발사하여 불태웁니다. 그리고 주사위 놀이터 진행 도중 획득한 부메랑, 적 전체에게 물리 피해를 가하는 꿀맛템. 강철의 양날검도 만족할 만한 피해량. 좋죠. 드라킬 세계관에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도적 집단 칸다타와 똘마니들. 칸다타 아저씨는 복면과 팬티, 망토 모습만 봐도 변태 강자임을 알 수 있어요. 일단 똘마니들부터 처리해야겠네요. 그룹이 아닌 따로따로 개체가 나뉘어 있어. 이거 고민되네. 갸, 갸, 아퍼. 도적 누나랑 승려 누나 숨질 듯. 어떻게든 빠르게 똘마니 수를 줄여야 하는데. 아, 이거 둘 쓰러지면 영 좋지 않아요. 일단 용자도 힐해야겠네요. 독거 누난 방어하고 승려 힐하고 둔자 누난 빙결계 마법으로 빠르게 한 놈 보내드립시다. 하, 아슬아슬. 고비는 넘긴 것 같으니 체력 관리하면서 칸다타 아저씨를 집단 괴롭힘하기. 양손백이 잘못 맞으면 한 방에 갑니다. 빡친 승려 눈나의 회심의 일격. 둔자 눈나마나가 바닥. 똥꼬쇼로 잡음. 경험치는 두둑하게 뿌리는군요. 훔쳐갔던 금관을 돌려받습니다. 템 뱉고 도망가는 거 꼰나 커염네 키키. 로마리아의 왕에게 금관을 돌려주고 칸다타 퀘스트 종료. 이곳은 노아닐이라는 마을인데 어찌된 영문인지 마을 사람들 모두가 잠들어 있습니다. 길바닥에서 코자야 하면 입 돌아가요. 촌장 아찌만이 깨어있군요. 꿈꾸는 루비라는 걸 되찾아 엘프들에게 돌려줘야만 마을의 저주가 풀린다네요.
그동안 수집해두었던 작은 메달을 아이템으로 교환하기 위해 잠시 아리아안으로 복귀. 착용하면 성격이 바뀐다는 가터벨트를 받아 독거 눈나에게 입혀주었습니다. 이로써 파티원 전원 섹시걸 달성. 노아닐의 촌장 아찌가 알려준 던전을 탐험하여 꿈꾸는 루비겟. 상자에는 다음과 같은 글귀가 남겨져 있었습니다. 어머니, 먼저 떠나는 불효를 용서해주세요. 우리들은 엘프와 인간, 이 세상에서 용서받을 수 없는 사랑이라면 하물며 천국에서 함께이고 싶습니다. N. 아, 이런 종족 간의 갈등이 있었던 모시깽이한 사연이라니. 엘프의 마을로 찾아가 꿈꾸는 루비를 여왕에게 건네며 앤과 인간 남친에 관한 소식도 전합니다. 여왕은 자신이 딸 커플을 용서하지 않았기에 연인들이 던전의 호수바닥으로 몸을 던졌다는 사실에 대해 후회합니다. 용자 일행에게 깨어나는 가루를 건네는 여왕. 노아닐 마을에서 깨어나는 가루를 흩날려줍니다. 언니, 입 돌아가기 전에 일어나셔서 다행이지 뭐라며? 로마리아의 남쪽으로 내려가는 길에 주사위 놀이터 두 번째 체인점을 공략. 작은 메달과 그룹 공격 무기장비 모닝스타를 get. 사막지역에 도착. 피라미드 던전에 도전합니다. 마법의 열쇠를 포함 보물상자 아이템 보상이 달달했던 피라미드. 으흐흐, 맛있었다. 피라미드의 몬스터들은 언데드 계열의 체력, 공격력 모두 높기에 어느 정도 육성이 되어야 공략이 가능해요. 피라미드 꼭대기층에 숨겨져 있는 메달도 야무지게 줍줍해주고 지하에 숨겨진 계단을 찾아 전설 장비가 놓여져 있는 제단으로 달려갑니다. 지하 제단의 관을 열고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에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브랜드 무기 장비 중 하나인 황금의 손톱을 get. 단, 이 황금의 손톱 보물 습득에는 저주 기믹이 있어서 지상으로 탈출할 때까지 한 걸음에서 세 걸음 사이에 반드시 적 몬스터와 조우하는 디버프에 시달리게 됩니다. 더더군다나 피라미드 지하에서는 모든 마법을 사용할 수 없기에 개고통 1+1. 공격 마법을 사용하지 못하는 건 어쩔 수 없다고 하더라도 이동 시 회복 마법조차 불가능하기에 약초를 몇십 개씩 보따리에 챙겨와 우적우적 씹어먹으며 올라가야 합니다요. 피라미드에서 빠져나와 보물상자를 뒤져 찾아낸 마법의 열쇠로 로마리아 관문을 통과, 독거 눈나는 모닝스타로 그룹 공격을 가하고 둔자 눈나는 섬열계 두 번째 주문 백일하마를 습득했습니다. 이 레벨대의 백일하마는 매콤매콤. 용자 일행에게 바닷배를 내어주는 대가로 후추를 구해달라는 포르투가의 왕. 놀드라는 동굴 지킴이에게 포르투가 국왕의 편지를 보여주며 동굴의 길을 넓혀달라고 부탁합니다. 드라이브러쉬 슈퍼아츠로 벽돌 뚫하는 놀드 아저씨. 놀드 동굴의 남쪽 지역에 위치한 바하라타라는 마을에는 드라케 시리즈 통틀어 갓성비 오지고 지리기로 정평이 나있는 브랜드 아이템 마법의 방패를 판매합니다. 초반에 얻을 수 있는 데다가 방어도도 그럭저럭 쓸만하며 무엇보다 이득인 부분은 적으로부터 받는 마법 속성 피해량을 줄여준다는 것. 그것도 고정 수치 반감이 아니라 아예 퍼센테이지로 할인을 해줍니다. 25% 출혈 할인! 따라서 이후에 더욱 방어력이 높은 방패를 얻게 되더라도 마법의 방패를 장비하는 쪽이 나은 경우가 있어요. 마방도 갖췄겠다. 슬슬 초반 렙업 농사를 지어야겠습니다. 메탈 슬라임을 노리는 다마 신전 깨달음의 탑꼭대기의 밧줄타기. 밧줄에서 왔다리 갔다리 이동을 하다 보면 경험치 맛돌이 메탈 슬라임들과 와글바글 미팅이 가능. 둔자 눈나는 법사 애착 물리장비인 독침으로 공격을 합니다. 독침은 메탈 슬라임의 높은 방어도를 뚫고 반드시 1데미지를 가하거나 일정 확률로 급소를 찔러 즉사시킬 수 있습니다. 밧줄 잠깐 타서 편하게 레벨 채우려고요. 밧줄의 오른쪽 시작점에서 떨어지면 아무것도 없는 작은 방을 통과해서 보물상자로. 깨달음의 책 get. 이 책은 캐스터 상급직 현자로 전직을 하기 위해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둔자 눈나에게 드려야짐. 20레벨을 찍었으니 다마 신전으로. 다른 직업으로의 전직을 위해서는 20레벨을 채워야 합니다요. 전직을 원하는 파티원은 둘. 먼저 독거 언니를 무도가로. 이제 독거가 가진 편리한 필드 스킬 모두를 사용함과 동시에 피라미드의 지하제단 관짝 뚜껑 열고 힘들게 가져온 황금의 손톱으로 무장한 무도가의 강력한 물리 공격력을 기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둔자 눈나는 법사에서 현자로. 현자는 마법사와 승려의 모든 주문을 사용할 수 있, 물리 공격에 관련된 스탯도 괜춘겐춘에다가 장비 가능한 아이템의 범위도 넓어서 물리회복 공격 마법 모두 가능한 올라운드 캐릭이 됩니다. 둔자 눈나 같은 섹시걸이 현자가 된다니 조금 큰일인 듯한 느낌도 들지만 그것도 어쩔 수 없지. 우후, 섹시걸 둔자 현자. 납치, 감금시설의 레버를 당겨서 그프타와 타니아라고 하는 커플들을 해방시켜줍니다. 이들은 바하라타 마을 주민들이며 후추와 관련이 있는 향신료 상인이기도 합니다. 바하라타 납치 감금 사건의 전말은 바로 칸다타, 또 너희들이니? 끈질긴 놈들이라며 재차 덤비는 복면 팬티 변태 아재와 똘마니들.
각오해라. 우린 이전과는 다른 현자와 무도가 파티다. 민첩함 특화 직업 전직으로 더욱 빨라진 무도가 눈나와 높은 현명함 수치와 빵빵한 승, 마나통으로 무장한 둔자, 현자의 화염주문 메라미. 용자 승려무도가 현자 파티라 수비력 구멍도 사라졌습니다. 방어력 뻥튀기 보조 주문, 스쿨트로 버프, 혹시 모를 사고에 대비. 복면 팬티의 양손베기는 무서우니까요. 스쿨트로 두 번 정도 버프를 올리면 어지간한 물리 공격들이 가려워집니다. 마음 놓고 프리 딜. Heal 한 번 없이 해결. 바하라타로 복귀해서 후추 전문점의 그프타를 찾습니다. 납치를 당하여 아마터면 복면 팬티 아저씨로부터 수상한 변태 플레이를 강요당할 뻔했으나 큰 고통 없이 자유를 누리게 되었다며 후추를 무료로 선물합니다. 그리고 포르투가 국왕이 그토록 애타게 찾던 후추를 건네자 흔쾌히 여행용 바닷배를 내줍니다. 옹예! I'm on a boat. We are on a boat. 우여곡절 끝에 바닷길을 개척한 용자 일행들, 과연 앞으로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달콤 짭조름한 하루 보내시길 바래요. 그럼 조만간 또 뵈어요.